안녕하세요. 코인정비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코인 삼 대장의 차트를 분석해보고 일월에 올 수도 있는 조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리플부터 보겠습니다. 차트 분석으로 보면 주봉 이평선 밴드가 깨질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다들 아시는 에스이씨 소송 문제 때문에 이평선 밴드까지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사백이십 원까지는 상승하긴 했지만 비트스탬프 거래소에서 리플 거래를 중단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다시 삼백사십 원대로 하락을 했는데요. 사백오십 원 이상에서 자리를 잡아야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삼백 원대에서 자리를 잡는 거 보니까 지금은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아 보입니다. 리플 증권 이슈는 오래전부터 있었던 문제여서 리플사가 승소는 할 것 같지만 현재 거래를 중단하는 거래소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고 소송이 길어지면서 가격 회복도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심지어 지금 다른 코인들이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리플을 객관적으로 재평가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합리적인 대응책은 리플 물량을 줄이고 더욱 안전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공포의 리플 매수해서 역베팅이 성공할 수도 있지만 에스이씨가 자국의 기업 리플사를 지원하지 않고 반대로 공격하는 것이 매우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리플을 믿고 계속 홀딩을 하되 지금이라도 신규 자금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매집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의 대응인 것 같습니다. 그 근거는 암호화폐 삼 대장의 월봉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먼저 비트코인은 이천십구 년 저점 대비 아홉 배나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도 저점 대비 여덟 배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대세 상승장의 시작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격으로 보면 저점 대비 세 배도 오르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새로 물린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가격 회복이 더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가 심하지 않거나 아직 수익권인 분들은 리플 증권 소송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는 리플을 매도하고 현금을 보유하거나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으로 교체 매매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리플사가 승소하는 것을 확인한 후에 다시 리플을 잡아도 늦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리플이 이백칠십 원대에서 팔백육십 원까지 갈 때 하루 이틀에 간 것이 아니라 거의 일주일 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상승 초반에 충분히 탈 기회가 있었고 다음에도 리플이 엄청나게 상승한다면 탈 시간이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트를 보면서 일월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일월 달에는 조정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많은 기술적 지표들이 과매수 시그널을 보내고 있고 일월에는 암호화폐 시장이 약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온다고 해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장기 물량은 홀딩을 하고 저렴한 가격이 올 경우에만 추가 매집을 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비트코인이 일월 달에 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과거를 보면 일월은 거의 암호화폐 시장의 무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에는 겨우 양봉으로 마무리했지만 하락 추세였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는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상승 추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음봉이 나왔고 이천십팔 년에는 한 달간 사십팔 퍼센트 하락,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일월에 항상 약세를 보여줬습니다. 유일하게 이천이십 년에만 양봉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는데요. 일월에는 대부분 약세를 보여주었고 최근 삼 개월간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과매수인 것을 고려한다면 일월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기술적 지표들은 알에스아이 지표와 볼린저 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주봉 차트와 월봉 차트에서도 비트코인이 강한 과매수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주봉 알에스아이에서 팔십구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월봉에서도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입니다. 특히 월봉에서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으로 올라간 것은 이천십칠 년 불장 이후 처음인데요. 볼린저 밴드도 마찬가지로 주봉 볼린저 밴드를 벗어난 상태이고 월봉에서는 볼린저 밴드를 심하게 벗어나면서 일월 달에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 같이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비트코인처럼 과매수되지는 않았습니다. 비트코인보다는 상승세가 덜하지만 오히려 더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주봉 차트에서는 약조정을 받은 후에 긴 아래꼬리들이 달리면서 건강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월봉 차트에서도 볼린저 밴드를 많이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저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년 불장에서는 이천십칠 년과 비슷하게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오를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매집해 두는 것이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비트코인이 일월에 단기 조정을 받으면 이더리움에게는 더 큰 하락이 오기 때문에 일월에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주로 일월에 하락하는 패턴도 있고 차트상 과매수 시그널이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장기 물량은 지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일월 조정을 대비하여 현금도 조금 보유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상과 달리 일월에도 강세를 보이는 경우에는 들고 있던 현금으로 단타를 치는 전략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